게임 소리 말고 말씀해주세요.
내비게이션.
내비게이션. 음성 인식이 종료합니다.
야, 바람 좋다. 카이트 타러 많이 가겠는데 북서풍 육 미터 per second인 것 같은데, 근데 더, 더 잘 부는 것 같아 보니까. 날씨 좋다. 서핑하기 참 좋은 날씨다. 드라이슈트가 있기 때문에 춥지가 않다고. 이런 바람에 덥지도 않고 좋은 거지.
처리되었습니다. 카드 금액은 주 시 오 원입니다.
카이트 타고 싶다. 칠 일만 지나면 이제 기사님 온다. 아, 좀 십 일 날 온다는데 팔 일 날 왔으면 동기 모임도 가고 얼마나 좋아. 어쩔 수 없지. 요 두 달은 너무 빡세게 일했다. 고속도로로 쏘고 왔지 뭐. 바다 한가운데야 여기가. 경기도에서 당진 부두를 지원 나가는 거죠, 어떻게 보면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오백 미터 신호 위반과 오십 킬로미터.